안녕하세요. 엉터리 다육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침 일찍 어, 영상을 켰는데 이제 문 열고 어, 펜트하우스 털어 갑니다. 어, 간만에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왔고요. 오늘은 그 난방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보려고 지금 제가 어, 돌아왔답니다. 궁금하시죠? 난방. 아, 요거는 이 층. 우리 펜트하우스 이 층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요거는 일 층, 요거는 이 층. 아, 이렇게 해서 쭉 갑니다. 그리고 진짜, 어, 오늘 주제는, 어, 펜트하우스, 어, 저희가 난방, 어, 난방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어, 보시면 저 위에 히터를 달아놨죠. 근데 요거 좀 켜보겠습니다. 아, 히터 요거 보시면, 음, 자동으로 이렇게 히터 제가 좀 돌려놨고요. 요거 보시면, 음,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실내 온도는 팔 도고요. 보시다시피 팔 도. 히터 틀어놨고요. 일 차로. 어, 요거 가지고는 이 넓은 데를, 어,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음, 난로 제가 또 하나 준비를, 음, 난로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요게, 아, 집게가 좀 적었는데, 음, 요거 전기, 전기 난로고요. 그 등유, 경유가 다 사용 가능한 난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고요. 요거 센치 보면은, 음, 대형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삼십, 삼십 한 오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는 칠십 센티미터 되죠. 어. 열 평에서 열다섯 평 이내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전기난로입니다. 전기난로, 그 다음에 이제 경유 안에 넣어서 떼는 거고요. 요거 제가, 음, 이게 보시다시피 이 안이 공간이 굉장히 넓, 넓어요. 그래서, 어, 여기 온도 차이가, 여기는 지금 입구거든요. 온도 차이인데 여기가 지금 보시면, 음, 팔 도, 그리고 저기는 구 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여긴, 어, 안쪽인데 여기가 일, 이 도가 더 높습니다. 저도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 담쪽이라 그런가요? 어, 이쪽이 굉장히 더 온도가 좀 높고요. 그래서 제가, 어, 온도를 다가, 어, 이렇게 난로를 좀 설치하려고 이렇게 멀리서 보시면 난로 설치 겨울난방 굉장히들 저도 초창기 때 이거 굉장히 고민 많이 하고 난로에 대해서 굉장히 작년에 제가 어, 난로를 설치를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밤에 왔다 갔다 하기가. 그래서 <laughs> 베란다로 작년에는 제가 베란다로 다 옮기고 올해는 너무 많아져서 아이들이 적심 잇꽂이 이런 거 뭐 또 데려온 아이 해가지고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이렇게 올해는 그냥 큰맘 먹고 이렇게 펜트하우스도 짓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난로를 이렇게 중앙에다 이렇게 딱 놨답니다. 여기가 보시면 이렇게 중앙이에요. 딱 중심부에다가 난로를 놨기 때문에 전후 이게 난로 보시나요? 전후 좌우 지금 다 따뜻할, 따뜻하겠죠? 어, 그래서 여기 제가 요거 난로로 지금 하고요. 요거는 등유인데 제가 한 드라모 그러니까 이만 원입니다. 요거는 요새 이제 올해는 모르겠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해서 제가 요거 어, 아는 지인이 어, 시골에 사는 지인인데 거기도 다육이를 굉장히 많이 키워서 어, 온갖 그 난로라든지 전기 스토브, 어, 히터 뭐 안 켜본 게 없답니다. 근데 가장 저렴한 게 요거 전기, 전기 난로 요거랍니다. 등유 경유. 그래서 요거를 사용했다는 말씀을 듣고 저도 바로 요거를 구입해서 어, 작년에는 그냥 하루 이틀만 떼고 그냥 창고에 뒀다가 이제 올해 드디어 이렇게 꺼내놨습니다. 요거 난로 굉장히 뜨뜻합니다. 키면은 어, 지금 저 지금 들어있는데 바늘이 보이시죠? 하나 반 정도 있습니다. 요거를 좀 제가 음, 켜서 어, 저도 처음에 이거 시작할 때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이 난로, 이 겨울에 제일 고민되는 게 이 난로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해서 음, 지체할 시간이 없어서 저는 그냥 바로 이렇게 아, 지금 이제 경유가 여기 들어가 있고요. 한번 켜보겠습니다. 지금 요거 콘센트 지금 제가 끼워 놨고요. 여기 보시면 켜짐 있거든요. 켜짐을 켜면 이렇게 사십 도로 지금 올라가고요. 근데 이게 처음 킬 때는 냄새가 이게 경유가 많이 나는 거 아시죠? 여기 이제 온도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여기 이십, 사십 도까지 아마 올라가는 걸로 제가 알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너무 더워서 그냥 이십 도로 이렇게 맞춰놨어요. 이거 연소하는 과정에 이게 불이, 이 등유는 냄새가 많이 나서 혹시 옛날 십 원짜리 있으시면 여기다 좀 올려놓으세요. 십 원짜리 있으면 냄새가 훨씬 덜 납니다. 음, 그래서 제가 올해는 이게 등유로 지금 할 예정이고요. 요거 등, 등 켜놓으면은, 음, 요거 불이 음, 이번 주에 저희가 이제 김장을 해야 돼서 요거 한 키워볼 예정이고요. 이게 굉장히 따뜻한 거 아시죠? 엄청 뜨뜻합니다. 이거 제가 작년에도 해봤는데 이거 그, 한 가지 이제 단점이 냄새가 좀 많이 나요. <laughs> 등유 냄새. 열어놨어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다 열어놓고 굉장히 화, 열기가 좋습니다. 이거 지금 이십오로 해놨는데 이게 더 이상은 내려갑니다. 이거 희망 온도 십 도로 제가 우선 맞춰놓고요. 네? 음, 십 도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희망 온도 이게 지금 십 도로 해놨는데, 음, 보시다시피 이거, 음, 연료 중에서 요게 가장, 음, 싸다는 거를 제가 좀 알려드리고요. 아, 냄새는 굉장히 나도 잠 이렇게 양쪽에 문 열어놓고 하면 금방 연, 냄새는 가십니다. 그래서 이제 겨울에는 여기다가 양원주전자 아시죠? 근데 물을 넣어놓으면은 커피도 이제 끓여 먹고, 어, 그렇게 할 참입니다. 음. 이렇게 보시면 영하로 떨어질 때 그렇게 할 거고요. 지금은 온도가 영하로 떨어지질 않아서 전혀 안 켜도 여기 지금 실내 온도가 벌써 일 도 저기 올라갔네요. 이건 문을 열어놓고 난로를 켰는데 와, 이거 진짜 좋습니다. 방 중앙에다 이렇게 설치해서, 어, 자리를 지금 다시 잡아야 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무거워가지고 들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요거는 지금 너무 이게 플라스틱이라 여기 놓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좀 해놓고, 어, 저희 엉터리다육맘 펜트하우스의 난방, 음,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켰고요. 요거는 제가 아시다시피 사 일, 그러니까 아마 사 일, 사, 오 일 정도 뗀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올해 실험을 한번 한 달 정도 해보고 여러분에게 다시, 어, 영상 찍어 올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첫날 제가 이제 키는 날이라, 어, 얼마 들어갈지는 아직 모르겠고요. 이게 저희가 굉장히 넓은, 이게 넓어서, 어, 사용량은 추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십 원짜리 옛날 돈 아시죠? 어, 요거, 요거, 이거 말고요. 요거, 요 십 원짜리 요거 이렇게 위에다 올려놓으면 냄새가 안 난답니다. 제가 동전을 올려놨고요. 이렇게 해놓으시면 지금 동전 안 됩니다. 옛날 것만 가능해요. 이렇게요.